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희는 아, 여기 컨츄리몰, 컨츄리몰로 짜장면을 먹으러 왔어요. 아들이 밖을 거의 안 나갑니다. 그래서 아들이 꼬셨죠. 짜장면 먹으러 가자고. 그래서 이거 컨츄리몰에 왔습니다. 저는 여기서 점심을 먹고 오늘 일본 아, 행사 본 오돌이에 참석하도록 할게요. 컨츄리몰입니다. 슬슬 하나 자리가 여기 가야겠다 아들이 짜장면을 좋아해요 그래서 짜장면을 꼬셨죠 나가자고 바깥 바람은 좀 쐬야 되는데 집에만 있어가지고 걱정이 돼서 데리고 나왔습니다 이 예, 그거네. 그지? 체인점. 우리 그때 먹었던 거기. 그지? 그거네. 이거 아니야? 근데 이름이 립하우스? 아니, 아, 니아 립스테이크. 아니, 립스테이크. 다른 건데, 비슷한 컨셉으로 나왔나보다. 중화요리 부산 반점. 이곳에서 먹을 생각이에요. 오랜만에 왔다, 여기. 어, close. What? 아, 그 그래, 부산반전 문을 안 열어서, 여기, 립하우스. 여기 괜찮을 것 같아? 여기 들어가자. 여기서 먹도록 할게요 오, 되게 좋은데 되게 패스트푸드점 같이 해놨네 이런 컨셉을 내가 전에 하려고 했었는데 나는 이거 이 뽕베리 아이스 포크밸리포거도리나 the... right so and... and... 시켜줘. 고깃덜리. 이깃디리고깃치킨리리고 Uh, do you want to eat another one? I you JJ drinks. Ice tea? House blend iced tea? I ah, have no, blue coffee. i not